10배 반대 크래프트. 이거 근데 20배 아니냐? 10배인가? 10배구나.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0배 느린 테란, 10배 약한 토스, 10배 비싼 저그. 이거 근데 20배 아니었나? 20배도 있고 10배도 있고 그런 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반 매너, 방어력 4. 존나 느려. 프레기, 쉬지 않고 깜빡이는 건물, 포레기, 개레기, 파레기. 야, 진짜 파레기네. 그냥 토스는 무조건 렉이구만. 야, 뭐야 이거 2대2 아닌가? 맞네, 2대2 2대1. 지금 사람이 한 명 없어가지고 보라 혼자고, 갈색이랑 흰색 팀, 주황이랑 나랑 팀. 아니, SCV 나오긴 하냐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근데 유닛이 뽑히기만 하면은 테란이 제일 세지 않냐? 이거 빌드, 이거 barrack 존나 많이 박아가지고 하면. 지금 저그가 비싸고 정스펙인데 지금 저그가 없거든? 10배 비싼 저그? 이러면 사실상 테란이 병력만 모으면은 무조건 이기겠구만. 버틸 수 있는지는 모르겠다만. 이거 테란은 가스 지는 시간도 존나 오래 걸려가지고 이거 가스도 못 지을 것 같거든? 그냥 무조건 barrack으로 마린러쉬를 해야 될 것 같아. 저그팀이 있었어야 됐다. 이게 저그팀이 없네. 야, 게임 시작한지 인게임 기준으로 4분 만에 SCV 하나 나옴. 개쩌네. <laughs> 데미지 0. 이거 dragoon은 데미지 2겠구만. 토스 이거 캐논처럼.
야, 근데 이거 토스가 제일 센 거 아니냐? 토스는 그래도 막 고테크 같은 걸 뽑을 수 있잖아. 리버도 막 데미지 10일 거고. 야, 이렇게 보니까 토스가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느려가지고. 토스가 그냥 스펙만 약할 뿐이지 다 밀리값이라 막 테크 빨리 타가지고 마법 지랄만 해도 이거 감당이 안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토스가 제일 좋네. 마법을 못 쓰는 것도 아니고. 좆됐다! 토스한테 다 뒤지겠다. 좆됐다. 마법 없냐? 마법 없냐? 야, 그래도 깡스탯이 그렇다고 해도 이거 테란이 메딕 못 뽑으면은 의미 없지 않나? 이거 메딕이 그러면은 마법이 없다고 하면은 메딕이 나온 시점에서는 테란이 제일 세겠네. 메딕이 나오면 말이야. 야, 생산 돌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혼자 가다 죽는 놈. 아니 씨발. <laughs> 아이 씨발 생산시간 진짜. 야, 이거 테란이 메딕 존버만 성공하면 이길 것 같아 이거. 메딕만 만들면은 이기지 않겠냐 이거? 딜이 안 박히는데. 이거 밀리값이야 밀리값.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다크 데미지 4잖아. 당래기. 야, 씨발 이미 다크만 해도 좋은 거 아니냐? 야, 씨발 이거 진출을 못하잖아 생각해보니.
<laughs> 이거 씨발 진출을 못하잖아. 이거 어떻게 진출을 해? 이거 뭐 vessel을 언제 뽑아? 스캔 하나로 어떻게 커버를 해? 스캔으로 다크를 어떻게 다 커버를 해? 저게 존나 약한 거면 모르겠는데 또 데미지가 4라서 꽤 의미 있는 데미지를 주거든? 뭐지? 어쩌라는 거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야 씨발 다크는, 야 씨발 뚫린다! 야 캐논이 씨발. 야 이거 토스가 제일 좋잖아 이거. 이거 캐논이 개핑신이어가지고 이거 토스가 처음에 공격 오면은 막을 수가 없네. 토스가, 아니 캐논이 개핑신이라 <laughs> 디펜스 역할을 못해. 이게 캐논이 핑신이라 마린 뽑기도 전에 다크템플러 부대가 와가지고 썩썩 썰면은 끝이잖아 이거. SCV로 반응한다고 해도 그 전에 막 다 깨면 끝이고. 이거 저그는 그나마 대항할 만할 것 같은데? 아니 뭐 아칸이야 미친.
좋았어. 대기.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laughs> 야 근데 아칸 존나 약하긴 하다.
전투 준비 완료.
아칸 존나 약하긴 하다.
대기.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laughs> 아칸이 씨발 풍선이긴 하네. 아니 이거 씨발 detecting이 없는데 진출을 어떻게 해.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야 정말 똥맵이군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Command를 차라리 두 개 지을 걸 그랬나? 자원 많은데 command 두 개 지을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아니 씨발 맵이 어떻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laughs> 이거 테란이 존버맨인데 존버를 못해. 이거 캐논이 핑신이야. 처음에 무조건 barrack 지을 때 엠베도 지었어야 됐네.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엠베랑 barrack이랑 같이 지어서 터렛 짓고 했어야 됐네. 야, 구경 좀 하자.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거 내 기지 쪽에 다크 넣어놓은 거 아니면은 구경이나 좀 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 dragoon은. Dragoon 죽고 싶어? 어? Dragoon 죽고 싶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0, 50.
사령관님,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스캔 에너지도 그대로 50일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니 이거 업글도 10배냐? 이거 업글 10배면은 이거 씨발 절대 완료 안 되는데? 미친 거 아니? 아니 마법 있잖아 씨발. 아니 존망게임이야 이거. 마법 있잖아. 아니 마법 있잖아. 아비터 마법 있잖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씨발 심시티 해놔가지고 나오지도 못해. 그렇다고 스캔을 포기할 수는 없는데. 아 이거 씨발 토스 게임이야 이거. 마법이 있으면은 무조건 좋지 토스가. 이거 detecting 지랄을 어떻게 해 이거. 아니 이거 씨발 밸런스 개 병신이야. <laughs> 이거 아비터 같은 거 못 쓰게 하던가 씨발. 마법을 다 쓸 수 있으면은 당연히 씨발 토스가 이기지. 씨발 마린 뽑고 있는데 다크랑 어?
아군이
아비터 같은 게 나와. 저다 핑신맵이야 이거.
아니 고테크 못 쓰고 야, 그리고 씨발 생각해보니 리버도 데미지 그냥 10이잖아. 이거 밀리값이라 금방금방 나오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dragoon 같은 거 쓰지 말고 리버 쓰면은 뚝딱인데? 10배 약해졌다 해도 데미지가 10이고 얘네는 정규값에 정규 빌드 타임이라 이거 그냥 리버 모아가지고 뚝딱하면 끝이야. 이거 씨발 만든 놈 테스트는 이거 밸런스 생각은 해봤냐? 마법이랑 고테크를 다 쓸 수 있으면 어떡해 이거. 오냐? 오요도 세지 씨발. 200 미네랄 200에 가스 100이잖아 리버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arab 20, scarab이 15원인가? 그렇고. 야 이거 진짜 이거 생각을 한 번도 안 하고 만든 밸런스인데? 이거 마법 같은 걸 다 쓸 수 있으면은 생각을 1도 안 한 밸런스야 이거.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야 졌어. 나가 이거 씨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먼지나 보고 나가야겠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전이나 켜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지금 발전 어떻게 돼 있냐.
알겠습니다.
갈색 보라 다 켜봐. 이거 봐 씨발. 이게 정규값이 10배 약하면 뭐해. 정규값이라서 이게 존나 많이 나오는데 마법이랑 다 쓸 수 있고. 이거 씨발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씨발 맵이냐고. 테스트 해봤냐? 이거 밸런스 생각은 해봤냐고.
호출하신 분.
<laughs> 아 이거 씨발 토스 게임이구만 이거. 이거 적어도 10배 비싸가지고 이거 토스가 제일 좋네 그냥. 제제.